시편 23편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마라벨 몰간이라는 저자가 쓴 진정한 기쁨이라는 책에서 이 저자는 우리 인생에 네 가지의 기쁨이 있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생존의 기쁨, 둘째는 주는 사람의 기쁨, 셋째는 사랑하는 사람의 기쁨, 네 번째는 일상의 기쁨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우리 사람들이 이 네 가지 기쁨 가운데서 한 가지, 그러니까 우리가 누려야 되는 100%의 기쁨 가운데서 약 25% 정도만 기쁨을 누리고 인생을 살아간다고 합니다. 생존의 기쁨이란 살아있음에 대한 기쁨입니다. 두 번째, 주는 자로서의 기쁨은 나누고 베풀고 섬기는 희생하는 사람들만이 느끼는 기쁨입니다. 세 번째, 사랑하는 사람의 기쁨. 부모, 형제, 친구, 공동체 안에서 서로 사랑을 나눌 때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기쁨입니다. 네 번째는 생활의 기쁨, 일상의 기쁨을 말합니다. 이것은 누가 주어서 내가 얻어서 갖는 기쁨이 아니라 주님께서 주실 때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기쁨을 말합니다. 우리 현대인들은 이러한 기쁨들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너무도 부분적이고 제한적인 기쁨을 누리며 살고 있는 것은 아닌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7살 난 아이를 둔 엄마가 그 딸을 데리고 아이를 데리고 이웃집에 놀러 갔어요.
그러니까 7살 난 아이가 이쁘니까 이웃집 그 엄마가 그 딸한테 사과를 이렇게 줬습니다. 아이가 아무 말도 없이 그 사과를 받으니까 그 엄마가 무서운 얼굴로 그 아이한테 꾸짖듯이 묻습니다. 아, 사과를 받았을 때는 네가 해야 할 말이 있지 않겠니? 그랬더니 아이가 곰곰이 생각하더니 사과를 이렇게 다시 그 옆집 아줌마한테 주면서 깎아주세요 그러더래요. 감사한 것, 기뻐한 것, 이런 것들이 나에게 주어지고 나에게 베풀어진 것에 대해서 우리가 희생하고 감사하지 못하는 것, 어찌 이 어린아이의 일뿐이겠어요? 이 아이의 모습이 어쩌면 나의 모습일 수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일상에서 우리들에게 풍부하게 주어진 감사와 기쁨을 우리가 누리지 못하고 사는 소홀한 이유가 무엇일까? 감사를 첫 번째로 얻는 것, 무엇인가 내가 획득하는 것으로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것보다는 잃어버린 것이 먼저 생각이 나면 감사할 수 없죠. 세 번째로는 지금 내가 누리고 갖는 것을 너무도 당연하게 생각하면 감사가 없습니다. 감사라고 하는 기준과 잣대는 신앙이고 하나님입니다. 이것을 알면서도 우리는 내가 갖고 있는 것, 갖고 싶어하는 것에서만 감사의 이유를 찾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항상 기준이 하나님인데 우리는 그 기준에 나를 갖다 세워놓는 거죠. 시편 23편은 우리들에게 어떤 일에서 어떤 상황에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감사의 기쁨을 누릴 수 있나, 그것을 가르쳐주는 아주 중요하고 잘 알려진 말씀입니다. 23편은 다윗의 시로 알려져 있죠. 다윗이 언제 썼는지 잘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내용을 보니까 다윗이 아마도 인생의 황혼기에 이 시를 쓴 것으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인생에서 만나는 수많은 원수와 같은 사람들, 그런 것을 알고 있다는 것이 그 증거가 될 수 있는 거죠. 곧 인생의 모든 고비와 역경을 거친 인생의 공부를 하지 않고는 쓸 수 없는 그러한 시가 시편 23편이라는 것을 미루어 보면 다윗이 아마도 인생의 마지막 황혼기에 하나님에 대한 신앙의 고백으로 이 시를 썼던 것으로 보입니다. 다윗은 첫 번째로 여호와를 나의 목자라고 고백을 합니다.
여호와를 나의 목자라고 부른다라고 하는 이 고백은 아무나 쉽게 할 수 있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현실이 그렇게 녹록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말로 고백하긴 쉬워도 삶으로 고백하긴 쉽지 않습니다. 일이 잘 풀리고 모든 일에서 잘 나가고 형통할 때, 사업이 번창하고 집안의 경사가 이어질 때 우리는 하나님이 나의 목자라고 고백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까닭없이 어려움이 닥치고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어려움이 닥치게 되면 과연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맞나 의심하게 되고 회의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나의 목자라면, 내가 그분의 양이라면 어떻게 나한테 이런 일이 생길 수 있을까 의문을 갖게 됩니다. 그런데 다윗은 이 고백을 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그 인생에서 수많은 문제들, 우리가 오늘날 우리의 일상에서 겪고 있는 어려운 고비들, 지치고 힘든 여정들을 지나고 나서 깨닫고 보니까 아, 하나님이 나의 목자시구나 고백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다윗의 인생이 그저 쉬워서 모든 일이 잘 돼서 하나님이 나의 목자라고 고백하는 것은 아니란 말입니다. 어떻게 다윗은 그렇게 험난한 인생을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여호와, 하나님을 목자라고 고백할 수 있을까? 다윗의 시편 가운데 있는 다윗이 쓴 시를 살펴봤습니다. 142편을 보니까 이런 구절이 있어요. 오른쪽을 살펴보소서. 나를 아는 이도 없고 나의 피난처도 없고 내 영혼을 돌보는 이도 없나이다. 이 시편 142편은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아둘람이라고 하는 동굴로 알려진 그곳으로 피했을 때 쓴 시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듯이 사울은 까닭 없이 다윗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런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어요. 다윗을 죽이면 엄청난 상을 주겠다라고 하는 그 특별 부대가 무려 3,000명이었습니다. 시시각각으로 그에게 다가오는 죽음의 그림자, 그 공포를 피해서 그는 캄캄한 굴 속에 누워 있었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었겠지요. 그 속에서 그는 마음 깊숙한 곳에서 우러나오는 한마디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랬을 때 그 속에서 알 수 없는 기쁨과 알 수 없는 어떤 것으로도 형용할 수 없는 마음이 그 마음 속에서 솟구쳐 오릅니다.
주위를 돌아보니까 이 142편 4절 말씀처럼 오른쪽에도 아는 사람이 없고 나의 피난처도 없고 내 영혼을 돌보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그랬을 때 그는 하나님을 떠올립니다. 5절이 이렇게 돼요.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 말하기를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살아있는 사람들의 땅에서 나의 분기이시라. 인생의 동굴을 체험한 사람의 고백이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고백하는 거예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입니다. 아니, 여호와만이 나의 목자입니다 라고 하는 말이 더 옳을 것입니다. 이처럼 진정한 동굴을 체험한 사람은 고백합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유일한 목자이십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생에서 만나는 캄캄한 동굴과 같은 상황 속에서도 어느 누구도 나에게 눈길을 주지 않는 그런 상황 속에서 당신만은 나의 작은 신음소리에도 귀를 기울이고 계시는 유일한 분이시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목자이심을 깨닫고 사는 사람들에게 공통적으로 발견되는 깨달음이 있어요. 어떤 깨달음이고 어떤 고백입니까? 오늘 말씀을 보시면 부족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본문을 자세히 보시면 다윗은 모든 것이 풍족하다고 고백하고 있지 않아요. 부족함이 없다고 고백합니다. 부족함이 없다는 말씀은 모자람이 없다는 말씀이잖아요. 내게 필요한 만큼 하나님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내가 원하는 만큼 주시는 분이 아니라 나에게 필요한 만큼 주시는 분이십니다. 내가 원하고 소원하는 것을 하나도 거절하지 않으시고 주시는 분이 아니라 내가 필요하면 그 어떤 것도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고백이 내게 부족함이 없다는 고백에 담겨져 있는 고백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의 필요를 그 어떤 분보다 잘 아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인생에는 어떻습니까? 2013년 사시면서 불평이 많았습니까? 하나님 앞에 드리는 감사와 기쁨이 더 많았습니까? 기쁨이 많았다면 무엇 때문입니까? 불평이 많았다면 무엇 때문입니까? 부족하다는 말 아닌가요? 하나님 왜 더 주시지 않는가요? 하나님 왜 내가 원하는 거 다 주시지 않는가요? 그런 사람들은 평생 불평하면서 살 수밖에 없지요.
내게 부족함이 없다고 고백한 사람들의 삶의 모습을 보세요. 2절 말씀 보시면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고 그랬어요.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는 영적인 의미만이 아닙니다. 이거는 우리 인생의 종착지가 어디냐라고 한 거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함께하는 좋은 곳이라고 하는 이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 이 말씀을 여러분들 주의해서 보셔야 돼요. 이 말씀은 우리들은 언제나 하나님이 왜 나를 푸른 풀밭 같은 곳으로, 왜 쉴만한 물가로 오늘도 나를 인도하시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불평합니다. 여러분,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는 우리 인생의 종착지예요. 오늘 내가 있는 곳이 아니고요. 오늘 나는 골짜기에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 나는 돌짝밭에 있을 수 있어요. 오늘 나는 정말 사람들이 돌보지 않는 동굴 속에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나의 종착지는 푸른 풀밭입니다. 쉴만한 물가입니다. 우리의 종착지가 거기에요. 우리는 지금 과정 속에 있단 말이에요. 우리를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로 도달하기 이전에 우리가 걸어야 하는 길을 지금 걷고 있습니다. 오늘은 바로 하나님이 그 길로 인도하시는 과정이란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실 때 그 과정이 쉬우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돌짝밭도 지나고 골짜기도 지나고 캄캄한 동굴도 지납니다. 그러나 우리의 목적지가 어디입니까? 우리의 목적지가 어디였으면 좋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푸른 초장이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쉬시는 쉴만한 물가입니다. 이 사실을 알고 믿으면 지금 내가 중간에 조금 힘이 들어도 소망을 잃지 않고 있을 수 있어요. 우리의 최종의 목적지가 푸른 초장이고 쉴만한 물가로 알고 따라가는 사람은 복된 사람이요. 그래서 감사할 수 있습니다. 신자라면 여러분 좀 영적인 배짱과 오기가 있으셔야 돼요. 하물며 우리일까 보냐, 마태복음에 있는 말씀처럼 그런 배짱이 있으셔야 돼요. 마태복음에서 뭐라고 말합니까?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늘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여러분, 이방인과 우리 믿는 사람들의 그 구분점이 무엇입니까? 예수를 믿느냐 안 믿느냐예요. 이방인들은 예수를 안 믿는 사람들이라는 뜻이지만 그 안에는 무슨 뜻이 담겨져 있습니까? 그들에게는 아버지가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시잖아요.
천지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십니다. 여러분들, 제가 몇 번 말씀드렸잖아요. 제 인생의 물주가 누구라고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성이 조씨고요. 이름이 물주십니다. 조물주세요. 우리 인생의 모든 것을 쥐고 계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세상은 지금 당장 추수해서 내 손에 든 것으로 아, 감사하다, 그렇지 않다 결정해요. 그러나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아버지시고 하나님의 것이 다 내 것이지 않아요. 탕자의 비유에 나오는 말씀이 뭐라고 말씀합니까? 큰아들에게 아버지가 말해요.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집이 다 내 것이 아니냐. 하나님의 집이 있는 것이 내 것이 되려면 우리가 그분의 자녀가 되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에게 묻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신가요? 자녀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우리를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로 가는 도중에 그곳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갈지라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왜 불평하느냐 하면, 하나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는 피해가도 되잖아요. 돌짝밭은 좀 편해, 돌짝밭이 아닌 좀 편한 길로 가도 되잖아요. 그래서 불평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왜 우리를 돌짝밭으로 밀어넣으시고 골짜기로 밀어넣으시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와 같은 동굴 속에 집어넣으시나요? 성도가 살아가는 모든 일에 하나님의 간섭이 있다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함이에요. 여러분, 지금 조금 다른 사람보다 잘 나간다고 우쭐댈 거 없습니다. 지금 조금 힘이 드시다고 여러분 실망하실 필요 없어요. 왜냐하면 지금 하나님이 어떤 형편에 있든지 그곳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와 같은 동굴 속에 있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에게 매달리는 일밖에 없잖아요. 그 외에는 할 일이 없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자세히 보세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그 가장 어두운 곳을 통과하는 모습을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곳에서 다른 거 생각날 것이 없어요. 하나님, 제발 제발 살려주십시오.
그 말 외에는 달리 할 말이 없는 상황이 사망의 골짜기입니다. 여러분들의 현실에서 만나는 건강이 악화된 상황, 가정 문제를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난감한 상황, 자녀들 문제, 여러분의 사업이 잘 안 되고 내가 뜻하는 대로 모든 일이 진행되어 있지 않을 때 우리는 고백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당신이 나를 도와주시지 않으면 나는 끝장입니다. 이런 배짱으로 하나님께 매달리면 우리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그분과 함께 걸어 나올 수 있어요. 우리가 온 몸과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게 되면 하나님이 우리를 믿음의 군사로 훈련시켜주셔서 결국은 믿음의 용사로 삶의 그 어떤 상황을 만나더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만들어 가시는 것입니다. 다윗의 고백을 보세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뛰어간다고 되어 있습니까? 다닌다고 되어 있습니까? 예? 예, 뛰어간다고 되어 있다고요? 다닌다고 되어 있습니다. 천천히 걷는 거예요. 정말 어떤 위기 상황이 닥치고 캄캄한 곳을 지나가면 그냥 빨리 뛰어갔으면 좋으련만 다윗은 천천히 걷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걸어서 갑니다. 이 상황은 무언가요? 우리 인생에서 수많은 어려운 문제들을 만날 수 있다는 거예요. 흔히 그러잖아요. 왜 어려운 일은 이렇게 겹쳐서 오느냐, 한꺼번에 오느냐 그래요. 그런 상황을 말합니다. 엎친 데 겹치는 거예요. 내 능력과 내 실력을 가지고는 더 이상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우리는 수없이 맞닥뜨리게 되잖아요. 사면이 다 벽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그런 상황에다 하나님 우리를 집어넣으시나요? 왜 사방이 다 벽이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집어넣나요? 하나님은 우리를 참고 인내하는 것을 가르치시기 위함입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도 하나님을 생각나게 하시기 위해 만드시게 하기 위한 거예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라도 그 속에서 우리는 많은 어려움을 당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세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아무런 해를 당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다윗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내가 두려워하지 않겠다.
여러분 인생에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와 같은 현실을 만나고 문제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두려워하지 않는 겁니다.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해를 당할 수 있지만 내 마음이 겁나지 않고 내 생각에 변동이 없을 것이라고 당당히 고백하고 있는 다윗을 보세요. 해를 당해도 나의 마음과 영혼은 무너지거나 흔들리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을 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당당할 수 있는 이유는 내가 다른 사람보다 좀 더 잘 살기 때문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은 것을 누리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당당할 수 있는 단 하나의 근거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확신과 믿음 때문입니다. 그 확신이 우리를 당당하게 만들어줍니다. 내가 하나님 안에 있는 한, 하나님이 나의 인생을 책임지시는 한 나는 그 어떤 것에도 두려움을 느끼지 않을 수 있는 당당함을 누리십시오. 이것이 진정 감사하는 성도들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우리 신자는 믿음으로 삽니다. 은행 잔고로 살지 않아요. 우리 신자는 믿음으로 삽니다. 내 능력이나 내 재주로 살지 않습니다. 다윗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선하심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를 것입니다 라고 선포하고 있어요. 내가 힘이 들어서 하나님을 포기할 수 있는 상황이 올지라도 하나님은 나를 결코 포기하지 않으실 거라는 확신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유대인들의 가르침 가운데 이런 가르침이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현명한 사람이 누구인가? 그것은 그 어떤 사람에게도 항상 배우려는 자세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래요. 가장 강한 사람이 누구인가? 그건 자기 자신을 이기는 사람이랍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부자가 누군지 아십니까? 이 세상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은 지금 내가 가진 것에 만족을 느끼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사도 바울이 그래서 모든 일에 감사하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 인생에 밝은 면도 있고 어두운 면도 있을 것입니다. 밝은 면을 바라보고 사세요. 우리가 태양을 향해 섰을 때는 그림자는 우리 뒤에 생기잖아요. 그러나 태양을 등지고 섰을 때 우리 앞에 그림자가 있게 됩니다. 우리 인생이 어디를 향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 인생이 그림자 인생이냐 태양의 인생이냐 결정되는 거예요.
제가 젊었을 때, 지금도 젊지만 젊었을 때 제 별명이 뭔지 아세요? 아시는 분 계실 겁니다. 제 별명이 쌍파였습니다. 앞에 인자가 빠졌어요. 인상파. 인상을 하도 쓰고 다녀가지고. 그래서 제 중고등부 전도사 할 때 아이들이 쌍파 쌍파 그러고 놀렸어요. 세상이 다 불평이에요. 세상이 다 못마땅해요. 태양을 등지고 섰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등지지 마세요. 그러면 여러분의 인생이 쌍파가 되는 겁니다. 오늘 추수감사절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이 땅에서 추수감사절 예배를 드렸던 청교도들을 생각을 해보세요. 그들이 열매 맺은 그 추수한 것이 많아서, 너무 많아서 주체할 수 없어서 하나님에게 감사 예배를 드린 게 아니에요. 당장 한 끼를 먹을 것도 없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먼저 떠올리고 예배를 드렸던 겁니다. 감사의 근거를 하나님에게서 찾았던 거예요. 현재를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미래를 하나님에게 맡겼던 사람들이 시작해서 지금까지 내려온 예배가 추수감사절 예배입니다. 현재의 삶에 대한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자세를 가지시고 생의 귀중함과 밝음을 하나님을 향해 섰을 때 가질 수 있는 것을 기억하시고 바로 이것이 감사의 본질이요 감사의 클라이막스인 것을 잊지 마십시오. 얼마 전에 읽었던 김현승 선생님이 감사하는 마음이라는 그런 시가 있는데요. 그 시 가운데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감사하는 마음, 그것은 곧 아는 마음이다. 내가 누구인지를 그리고 주인이 누구인지를 아는 마음이 감사하는 마음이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러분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신 것을 고백한 사람만이 드릴 수 있는 고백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시기에 우리는 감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서십시오. 하나님에게 내 인생의 생각과 눈높이를 맞추실 때 우리는 모든 것에 기쁨을 누릴 수 있으며 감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하나님 안에 있는 삶에는 결코 부족함이 없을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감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은 영적인 오기를 갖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맞닥뜨린 상황과 상관없이 버티십시오. 그리스도 안에서 버티는 자는 반드시 설 것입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반드시 세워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 속에 감사와 기쁨이 있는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뚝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